안녕하십니까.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. 오늘은 이 배나무, 그리고 배나무 앞에 서양자가 들어간 서양배나무, 이렇게 두 종류의 배나무 종류들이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배나무의 열매를 보면 배나무의 열매는 동그랗습니다. 동그래서 마치 공처럼 생겼죠. 그래서 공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에 흔한 배나무죠. 거기에 비해서 이 서양 배나무는 보면은 열매 모양이 표주박을 닮았습니다. 표주박, 조롱박을 닮아 있는데 이 조롱박 모양을 보면은 이 위쪽이 좁게 뾰족해지죠. 뾰족해지는 원뿔 형태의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고, 아래쪽은 넓게 되는 이러한 형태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. 이러한 형태의 열매를 맺는 것이 서양배나무죠. 서양배나무인데 꽃이 피었을 때 보면은 우리나라의 배나무들은 꽃의 지름이 한 3cm 정도 됩니다. 요 꽃 하나의 지름이 3cm 정도 되는데 반해서 서양배나무는 꽃의 지름이 약간 크죠. 꽃의 크기가 약간 커서 이렇게 꽃의 지름이 한 4cm 정도 되는 요러한 크기의 꽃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의 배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꽃자루를 보면 요렇죠. 꽃자루에 털이 없어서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여기 씨방 부분, 요 씨방 부분에도 털이 없어서 반짝반짝하죠. 그래서 씨방 부분하고 꽃자루 부분에 털이 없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배나무죠. 배나무인데 반해서 이 서양 배나무는 보면은 서양 배나무는 여기 씨방 부분에 보면 털이 잔뜩 많이 있습니다. 잔뜩 많이 있는 이러한 털을 많이 가지고 있고, 여기 아래 꽃자루 부분에도 요 씨방 부분과 똑같이 털이 잔뜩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요 사진에는 지금 털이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, 제가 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요거를 만지작 만지작 했더니 꽃자루에 달려있던 요 하얀 털들이 모두 <laughs> 떨어져 버리고 없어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사진에는 지금 털이 잘 보이질 않는데 사실은 요 꽃자루에도 이렇게 털이 잔뜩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사진을 보면 여기에도 꽃자루에 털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요러한 꽃자루하고 씨방 부분에 털이 많으면은 서양배나무, 그리고 꽃자루와 씨방에 털이 없으면은 우리나라의 그냥 배나무죠. 그리고 이 배나무는 우리들이 보통 돼지고기를 먹을 때 새우를 곁들여서 먹으면 소화가 잘 된다고 하죠. 그와 마찬가지로 소고기를 먹을 때는 요 배를 한쪽 먹게 되면 소화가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. 배에는 효소가 많이 들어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효소가 소고기를 먹을 때 소화를 돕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. 불고기를 잴 때나 육회 등에 이 배를 섞어서 넣으면은 고기의 효소작용으로, 고기가 효소작용으로 연해질 뿐만 아니라 소화성도 좋아진다고 합니다. 배를 먹을 때 입속에서 까슬까슬하게 느껴지는 오돌도돌한 것을 석세포 또는 돌세포라고 합니다. 이 사진에서 보면 이렇게 하얀 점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바로 입속에서 까슬까슬하게 느껴지고 오돌오돌한 것으로 느껴지는 바로 석세포, 돌세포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배는 예로부터 변비에도 좋고 이 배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. 변비에 좋은 것은 소화가 안 되는 요 바로 석세포, 돌세포라고 하는 이러한 세포가 있기 때문에 변비에도 좋고 소화에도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배는 따서 바로 먹을 수 있죠. 바로 먹을 수 있지만은 이 서양 배나무는, 서양배의 배는 요 열매를 따가지고 한 몇 주 지나야죠. 몇 주 지나게 숙성을 시켜야지만 맛이 좋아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배는 맛이 좋은 편인데 반해서 서양 배는 처음에 먹으면 별로 맛이 없습니다. 그리고 숙성을 시킨 다음에 반드시 숙성을 한 다음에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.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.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